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전업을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가게도 운영을 했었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주식도 하고 투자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다 정리를 했어요. 이것저것 다 정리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있었던 주식 교육마저도 최근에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서 이제 완전 전업 투자자의 그런 생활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전업 투자자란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등등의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오늘 영상에서 해보려고 하고요. 이런 얘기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역시 비슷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전업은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게 굳이 오해는 하지 마셔야 되니까 전업하면 돈 못 법니다. 전업하면 성공 못해요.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성공하는 분들도 있고 저보다 훨씬 잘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 역시도 이렇게 당분간은 이렇게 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뭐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좋은 것도 없어요. 건강이 허락되고 일할 수 있는 나이고, 그런데 굳이 내가 일하는 것보다는 주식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전업을 하는 거라면 무조건 말리고 싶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일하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단타 치려고 스캘핑 하려고 전업을 한다. 그게 얼마나 대단한 수익을 줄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뭐 단타 친다고 해서 그거는 일 아니냐, 이런 고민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주식을 진짜 주식답게 한다는 건 어떤 면에서는 막 바쁘게 막 스캘핑하고 단타하고 여러 가지 창 띄워놓고서 막 그렇게 보면서 주식하는 거를 머릿속에 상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렇게 하면 그거는 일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거든요. 굳이 왜 그래? 돈 좀 많이 번다? 근데 그게 얼마나 계속될 줄 알고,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경제 생활을 한 지가 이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리고 직장 생활을 안 한 게 한 십오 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십오 년 정도를 직장을 안 다니면서 살아본 사람의 입장에서 정말 중요하게 와닿는 게 뭐냐면 안정성입니다. 내가 한 달에 돈을 얼마 벌지? 이거보다요, 아, 이 돈을 벌 수 있는 거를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까? 이게 머릿속에 항상 화두가 된다고요. 그래서 사실은 진짜 안정적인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요즘에 정말 많이 들거든요. 아직은 제 나이가 아직은 좀 살아갈 날이 많은데 그 살아가는 날 동안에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요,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벌고 싶다 이 생각이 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전업 투자는 정말 맞지 않는 옷이에요. 어쩔 수 없이 내몰려서 지금처럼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뭐 물론 이제 그건 제가 자초한 거지만, 뭐 그렇게 내몰리듯이 이렇게 살고는 있지만 이 삶을 오래 하고 싶지가 않아요. 물론 젊은 분들은 지금 뭐가 안정이 뭐가 중요해. 좀 확 땡겨서 집도 사야 되고 그렇게 좀 밑자금 마련해서 뭐 사업도 해보고 싶고 돈이 있어야 결혼도 할 텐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다 보면은 이 안정성이라는 거가 좀 뒷전으로 밀리는 거 알거든요. 그래서 저도 멀쩡한 직장 그만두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저 역시 그랬지만, 근데 이제 살아놓고 보니까 아, 이 안정성이라는 거는 무시할 수 없다. 내가 돈을 얼마를 벌든 내가 버는 수입 안에서 그 규모 안에서 안정성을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사람의 마음이다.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생각이 뭐냐면, 아, 그래 좀 그냥 이 삶을 받아들이고 그냥 이렇게 살아볼까? 아, 이게 만족감이 그렇게 들지 않는다는 게 문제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살다 보면 이제 다른 선택들을 할 것 같아요. 하다못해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올리는 것도요, 이게 지금 제 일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뭐 여러분들 제 뭐 구독자가 뭐 십오만이다 이래갖고 뭐 돈 많이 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영상을 정말 산발적으로 올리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광고 수익이 거의 없거든요. 어, 그래서 어, 유튜브가 내 수입 수단은 안 되지만, 어, 그렇지만 뭐 영상을 올리는 걸 보면은 짐작하시다시피 일단은 심심합니다. 뭐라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또 사람 마음이라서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유튜브로 어, 계속 교육을 좀 해볼까? 예전처럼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주식 교육. 아니면은 아, 그동안에 주식 얘기 많이 했으니까 다른 거 해볼까? 내 취미생활, 뭐 내가 보는 거, 읽는 거, 듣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뭐 내가 운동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먹고 사는 부분, 직업과 연결이 된다는 거죠. 수익과 연결이 되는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뚜렷한 답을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냥 생각날 때 영상 하나 올리는 거 정도로 일단은 마무리를 하는데, 앞으로 제가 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뭐 유튜브로 내 생계를 꾸려갈 다른 그런 옵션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지금처럼 계속 주식을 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그냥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는 거겠죠. 어, 오늘 주제인 전업 하지 마시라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어쩔 수 없이 전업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성공할 수 있는 비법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전업을 안 하는 것처럼 하세요. 전업을 안 했을 때 주식하듯이 하십시오. 나 이제 전업 투자자니까 아침에 아홉 시든 뭐든 이렇게 계속 시장 앞에 붙어서 계속 매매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사고팔고를 많이 하면서 그렇게 전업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그러는 순간 계좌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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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녹아 들어갈 거다. 이건 악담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최대한 절제하는 마음으로 주식을 하는 게 전업 투자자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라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저 역시도 최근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 이제 전업하게 됐으니까 열심히 사고 팔아야지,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 시행착오를 이미 겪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론 이제 내적 갈등도 들고 만족감도 떨어지고 여러 가지 그런 부작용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만 잘 참아내면, 그러면 전업으로도 얼마든지 좀 괜찮은 정도의 성과는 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일종의 하나의 성공 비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전업을 해야 된다면 그게 길일 수 있다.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요. 끝까지 봐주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